안녕하세요. 천연김치 식해 김월랑입니다. 오늘 제가 까자미 밥식혜하고 해뜨기 밥식혜를 담는데 무채를 제가 이제 섞으려고 하거든요. 제가 여름에 밥식혜를 어떻게 담나 이렇게 하신 분들도 계실지 모르지만 제가 생선을 미리 숙성해 놨거든요, 봄에. 그래서 제가 이제 지금 무는 단맛이 좀 덜해서 제가 제만의 소스에서 보관을 해 놓는데 무 굵기는 이렇거든요. 영 점 이 센티미터 정도. 제가 처음에는 영 점 사 센티미터나 영 점 오 센티미터로 썰다가 이제 해뜨기는 영 점 사나 영 점 오 센티미터로 썰다가 까자미는 영 점 삼 센티미터로 썰었더니 좀 크다고 하시더라고. 굵다고 하신 분들이 있어서 요즘 제가 영 점 이 센티미터 정도로 썰거든요. 이 정도로 영 점 이 센티미터 정도 썰어 놓으면은 무가 질기지도 않고 아삭하니 그렇거든요. 그리고 밥식혜는 채칼로 써는 것보다가 이렇게 손수 썰어 놓은 게 좀 무가 아삭하고 맛이 있습니다. 예전에 저희 엄마가 제가 왜 채칼로 안 썰라고 손으로 써나고 그러니까 그러면은 무가 질기고 맛이 없다 하면서 엄마가 그러시더라고. 그리고 채칼로 썰어 놓으면 잘못하면 물러지거든요. 제가 하는 모든 밥식혜든지 김치든지 다 수제로 하는 겁니다. 음식이라 하는 게는 어떻게 하는가 따라서 맛이 약간 틀려지더라고. 한식은 그렇잖아요. 정성도 들어가야 되지만 하는 방법에 따라서 맛이 약간씩 틀려지더라고. 제가 오징어 밥식혜를 담잖아요. 그럼 오징어 밥식혜도 제가 굵게 썰진 않거든요. 오징어가 좀 질긴 성질이 있어서 좀 가늘게 썰어 놓는데, 이거 무도 이거 까자미 밥식혜나 해뜨기 밥식혜도 무채가 너무 굵으니까 저는 뭐 깍두기처럼 굵직굵직하게 썰어하는 걸 저는 좋아하는데 또 다 입맛이 틀리더라고. 그래서 대중적으로 보통 보면은 너무 굵은 거 싫어하시더라고.
그리고 밥 식혜는 약간 짭짤 요래야 되는데 그래야지 생선이 궁금한 맛이 삭으면서 궁금한 맛이 안 나거든요. 예, 생선의 염분이 정확하게 들어가야 되거든요. 정확하게 들어가야지만 생선을 숙성시켜 놓을 때 궁금한 맛이 안 나고 맛이 있어요. 그 생선의 염분이 작게 들어가면은 약간 생선 특유의 궁금한 맛이 생기거든요. 아무리 싱싱한 생선이라도 이 조리 과정에서 잘못하면은 궁금한 맛이 생기거든요. 저는 뭐 일정한 무게에서 일정한 염도로 이어서 숙성해서 이제 밥식혜를 담는데, 그렇게 제가 담아 놓, 놓으니까 비린맛도 잡아지고 밥식혜도 조금 깊은 맛이 나더라고. 제가 이제 조미료를 안 쓰잖아요. 화학 조미료를 안 쓰기 때문에 저만의 소스에서 그 깊은 맛을 보완해 놔야 되기 때문에 그렇더라고. 근데 가을 무는 또 무가 달아서 소스가 조금 적게 넣어도 상관없는데, 여름에는 무가 좀 덜 달아서 또 이게 그렇더라고. 천연 소스를 좀 더 넣어야 되더라고. 그런데 이제 김치는, 생선김치는 육수가, 천연 육수가 들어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그 육수에서 깊은 맛이 자꾸 우러지는데, 이 밥식혜는 생선 뼈가 우러져서 깊은 맛이 나야 되기 때문에 그거를 염분을, 염도를 잘 맞춰서 담아 놓으셔야 되거든요. 밥식혜는 제가 쉽게 설명드려서 생선이 우러나서 뼈가 우러나서 이제 깊은 맛을 보완한다 이래 설명드렸는데, 제 생각이 그렇거든요. 생선이 무하가 어우러져서 그 국물이 이제 배어서 이렇게 깊은 맛이 난다는 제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무를, 무물을 얼마나 잡는 것에 따라서 이제 그 맛이 약간씩 틀려지지요. 그 밥식혜는 물이 절벅하게 이러면 안 되고 이제 김치하고 틀려서 빡빡하게 이래 돼야지만이 생선이 비린맛도 없고 맛깔스러운 맛이 되거든요.
밥식혜 담는 곳마다 좀 틀리지만 제가 담는 방식은 그렇습니다. 제가 이제 밥식혜 오래 하고 해보니까 김치는 이게 천연 육수라 하는 이 한 가지가 더 들어가서 깊은 맛을 내주지만, 밥식혜는 이게 생선이 들어가서 깊은 맛을 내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쉽게 설명하자면 생선김치는 배추가 예, 육수, 육수하고 생선이 우러나서 이제 깊은 맛 내주고, 그 밥식혜는 무가 우러, 무가 국물이 생겨서 생선을 육수 개념처럼 깊은 맛을 내주는 이렇게 된다는 계산으로 제가 이게 밥식혜를 담거든요. 제가 뭐 과학적으로 그거를, 그거를 증-, 증명해 보지는 않았지만 제 생각이 그렇다는 설명드리는. 그러니까 이게 삭으면 삭을수록 깊은 맛이 나는 거지. 제 김치도 익으면 익을수록 깊은 맛이 나듯이 밥식혜도 똑같더라고. 익으면 익을수록 깊은 맛이 나더라고. 그리고 제가 화학 조미료를 안 쓰기 때문에 조금 숙성돼야지만 깊은 맛이 배이더라고. 그래서 밥식혜는 이 무를 절이는 게 중요하고 생선 숙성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를 얼마만큼 절어서 수분을 만들어 놓느냐가 중요하고, 김치는 어떻게 절이는가 따라서 김치 아삭한 맛이 나고 그렇잖아요. 그 원리는 어찌 보면 똑같지요. 밥식혜라 하는 한 가지하고 생선김치라는 한 가지하고 그 차이지, 어찌 보면은 이제 원리는 똑같다고 봐야지. 제가 이거 식혜 담는 날에는 항상 이제 무를 많이 썰어야 되니까 좀 바쁘거든요.
오늘도 제가 밥식혜하고 배송 가는데 이제 그 밥식혜 배송 받는 분이 이제 오늘도 배송 가고 또 오징어 밥식혜를 오늘 주문해 놓으신 분은 다음 주로 넘어가거든요. 유튜브 보고 이제 제게 밥식혜 주문하신 분이 있는데 그분은 이제 어제 주문하셨는데 지금 제가 오징어 밥식혜를 보내야 될 분들이 있어갖고 그분은 월요일 날 해드리거든요. 그 제가 하는 게 주문식이거든요. 이제 가자미 밥 식혜는, 햇떼기 밥 식혜는 이제 숙성해야 되는 식혜고, 오징어 밥 식혜는 바로 담아서 가야 되기 때문에 제가 오징어는 담아 놓지는 않고 주문과 동시에 배, 오징어를 사서 만들어서 이제 보내드리기 때문에 시간이 최소한 오 일은 걸립니다. 어떤 분들은 일주일 걸리신 분도 있고, 그거는 제가 오징어 사기 나름이라서 오징어는, 오징어 밥식혜는 무채가 오징어 굵기하고 오징어 썰어놓은 굵기하고 무채하고 똑같아야 되고, 요거는 이제 영 점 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요거는 이제 햇떼기와 가자미 밥식혜 담는 무 크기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도 이제 밥식혜 이거 배송 갔는데 그분이 아, 진짜 밥식혜 내가 딱 찾는 이 맛이다 하시는 분들이 몇 분이 계시거든요. 그래, 입맛에 맞는 밥식혜를 찾기가 참 힘들었는데 선생님 밥식혜가 진짜 맛있다 하면서 이러시더라고요. 음식이라 하는 거는 내 입맛에 맞추기가 참 힘들거든요. 웬만하면 제가 대중적인 음식을 만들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합니다. 어떤 분들은 이제 전화 와갖고 이러거든요. 젓갈이 김치 담으면 김치 주문하시면서 젓갈이 진하게였습니까? 울진 분들은 젓가락 진하게 였던데 이렇게 말씀하시던데, 제가 울진이 고향이라고 해서 울진인 분들만의 음식을 만든 사람이 아니잖아요. 제가 대구에서 아마 울진에 살았는 세월보다가 대구에서 살았는 세월 많기 때문에, 그 도심에서 제가 살고 있기 때문에, 도심에서 제가 식당을 하기 때문에 도심의 입맛도 맞춰야 되고 전통 맛을 살려야 되고 이렇기 때문에 제가 그거를 보완해서 중간 톤으로 음식을 만들었거든요. 밥식혜하고 생선김치를.
그 제 음식이 어떤 분들은 담백하니 그렇다고 말씀하신 분들도 많이 있어서 제가 이제 담백하게 담아 놓으면은 그분들이 단맛을 원하신 분들은 본인들이 가져가서 단맛을 보완하셔야 되거든요. 제가 담는 거는 이제 제가 이제 천연 육수든지 뭔지 담백한 맛으로 원하기 때문에 모두의 입맛을 제가 맞출 수는 없잖아요. 식당에 오셔도 저희 집에 오셔도 몇 분이 오시면 입맛이 다 틀리더라고요. 제가 매운탕을 끓여드리면 딱 맞다 하신 분도 있고 소금을 더 달라 하신 분들도 있고 그렇거든요. 그래 짭짤하게 드신 분들도 있고 심심하게 드신 분들도 있고 그렇, 그렇더라고요. 근데 근본 이거 밥식혜는 생선은 좀 짭짤해야 되거든요. 그래야지만 생선이 궁금한 맛이 없지. 안 그러면 생선이 비슷하게 궁금하잖아요. 그런데 밥식혜 담그는데 여러분들 때 계시던데 다 각자 나름의 방식이 있으니까 제가 생각하기는 그렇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올랑이는 오늘 이제 가자미와 횟데기 밥식혜를 담는데 무채는 이렇게 영 점 이 센티미터 정도의 크기로 썹니다. 그리고 제가 채칼로 썰진 않고 손수 수제로 다 써서 썰어서 일정한 염도에서 절임을 해서 일정한 물 빠짐을 해서 봄에 숙성해 놓은 생선으로 밥식혜를 담습니다. 제가 생선을 숙성하는데도 많은 노력이 필요했고 저만의 비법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여름 계절에도 밥식혜를 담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 이게 염도하고 자연맛이 당분이 민감하더라고요. 음식이라 하는 건. 제가 제 레시피 노트를 들어봐, 들여다보면 밥식혜 이거 써놓은 게가 계산해 놓은 게가 몇 건이 되거든요.
몇 시간을 절여서 몇 시간을 숙성해서 몇 시간을 해서 완성하니까 맛이 어떻더라, 이런 걸 내가 다 적어놨기 때문에 며칠 날에는 밥식혜 맛이 어떻더라 제가 다 적어 놓거든요. 그래야지만 제가 다음에 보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도 제가 이렇게 무채를 섞어 놓으면 이제 오늘 들어가는 똑같이 들어가도 여름 밥식혜니까 또 적어놔야 되거든요. 여름에 밥식혜는 무가 단맛이 덜하기 때문에 적어놔야지만 제가 이제 다음 편에 또 담을 때 이제 그 계산해서 담기 때문에 밥식혜 담는 때는 이 무채 쓰는 게 제일 관건입니다. 많이 썰어야 되기 때문에. 저는 또 누구 손을 빌리지 않고 제가 스스로 저 혼자 썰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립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밥식혜 무채 써는 날입니다. 굵기는 이렇게 영 점 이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너무 굵어도 안 되고 너무 가늘어도 안 되고 즉 영 점 이 센티미터 정도를 썰어서 절임을 하고 무 빠짐을 해서 봄에 숙성해 놓은 생선으로 제가 오늘 밥식혜를 담습니다. 저는 특별한 비법으로 생선을 숙성해서 밥식혜를 담기 때문에 비린맛은 거의 없습니다. 오늘 밥식혜 배송 가신 분도 해뜨기 밥식혜를 여러 번 가져가셨지만 비린맛이 없고 너무 맛있다고 매 끼마다 밥상에서 먹는다고 설명을 하더라고요. 그분에게도 너무 고맙다는 인사글을 남기고 오늘 제가 밥식혜 무채 쓰는 걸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 천연김치식혜 김월랑이었습니다.